아이고, 그것도 좋은 얘기지. 기왕이면 즐거운 사람끼리 재밌게 마시고 대리운전하고 하면 그것도 괜찮아.
뭐라 뭐라 못하면서 일하려고 그래.
그러니까 술을 못 먹어.
내가 우리 신랑한테 하도 저기 하기로 오늘 쉬고 내일 할복 자고 오늘은 한 잔 먹고 푹 쉬라 했어.
그치? 오늘은 쉬고.
오늘 쉬고 내일 또 하면 되지. 열심히. 시연아 이렇게 떠주면 될까? 봐봐.
초장. 그건 초장이야.
자, 자.
나무젓가락이, 나무젓가락이.
꼭꼭 씹어. 부드럽지?
딸내미들 잘 먹여야 돼.
아니, 저 스트레스 받아서 좀 저기 한다고 왔는데
딸내미들을 잘 먹여야 돼. 딸내미들이 도움이야.
해줘야지 또 엄마가. 우리 하나 더 썰을까요?
응?
엄마 썰을까?
그래, 그렇지?
썰어서 거기다 넣어놓으면 어쩔까? 바로 안 나가고 안 돼.
안 돼, 안 돼.
그 맛있다, 맛있다.
덜 맛있고 이제 썰어. 이거 얼려서 이것만 썰어 썰어 얼마나
치는 거를.
요즘 병어 철이잖아.
지금 병치가 겁나게 비싸던데.
올해 병어값이 어때요?
응.
조금 비싸.
올해
평상시보다. 근데 안 나온대. 지금 이게 날씨가 저기에서 이게 병치가 안 나온다라고.
그러니까 뜨거워서
아니 모든 생선이 다 그런다. 그 얘기 하더만.
유월인데 병어철인데 저래 그래.
어우, 우리 딸 이거만 먹으면 되겠다, 딸. 응?
네, 네, 네.
동수야.
계속 씹으니까.
이제 아무래도 저기는 비릴 수 있지. 생선이게.
내가 비린 거 못 먹어요. 아, 너 비린 거 못 먹어? 너 홍어는 먹을 줄 알아?
안 먹어.
<laughs> 애들이 홍어 냄새, 냄새 난다고 더 안 먹지?
먹어야지.
어? 엄마 뼈 줘. 남은 거.
응.
고양이 주게. 저것도 남은 거 아니야?
네. 아니야, 이건 썰어야지.
응.
하시게요? 예! 예, 예, 가세요. 예.